빌립보서를 흔히 우리는 기쁨의 서신이라고 합니다. 빌립보서는 굉장히 짧은 서신서지요. 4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번 가만히 앉아서 집중해서 읽으면 10분 안에 4장을 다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서는 읽으면 읽을수록 이 기쁨의 의미가 구체화됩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이 바울이 선포했던 기쁨의 의미로 우리가 빠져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바울이 쓴 이 빌립보서 안에는 바울의 신앙의 고백이 그대로 나타나 있죠. 그리고 바울이 겪었던 그 고난 속에 느꼈던 기쁨의 사건이 그대로 녹아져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적인 복음의 능력을 바울이 발견했지요. 빌립보서에서 나오는 기쁨은 가장 어두운 곳에서 만난 가장 밝은 기쁨입니다. 그리고 기쁨을 발견할 수 없을 그런 조건에서 기쁨을 만난 그런 감격이 드러나죠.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도성에 가서 감옥에 갇힙니다. 감옥에 갇혀서 그냥 갇혀 있는 것만 아니라 주먹으로 맞죠. 채찍으로 맞습니다. 이 상황에서 사도 바울과 실라가 그 깊은 감옥 속에서 뭘 합니까? 찬양을 합니다. 그런데 이 찬양을 어떻게 했을까요? 어두컴컴한 그 지하 동굴 속에서 찬양을 하는데 고개를 숙이고 아주 구슬픈 곡조로 불렀겠습니까? 고개를 들고 아주 힘차게 찬양했을 겁니다. 점점 소리는 더 커졌겠죠. 그리고 점점점 더 뜨거워졌겠죠. 왜냐하면 그 찬양은 자기 의지에서 나오는 찬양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찬양은 그 상황에서 터져 나올 수 있는 찬양이 아니거든요. 이해할 수 없는 찬양입니다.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기쁨이 자기를 사로잡았기 때문이지요. 그야말로 역전적인 기쁨, 역설적인 기쁨, 완전히 사도 바울의 영혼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그 기쁨에 사로잡혔기 때문이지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감옥에서 경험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빌립보서를 쓰는 장소가 어딥니까?
이곳도 역시 감옥이에요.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지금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을 하면서 이 빌립보서를 기록합니다. 수십 년 전에 빌립보 감옥에서 갇혔던 사도 바울이 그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던 그 기쁨의 감격을 가지고 있다가 수십 년 지난 후에도 그 감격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동일한 감격이 이 영혼에서 뛰어놀고 있어요. 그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서 지금 빌립보서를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뜨거운 사랑 그리고 애틋한 마음을 전하지요. 그런데 빌립보 교회 사람들을 뭐라고 부릅니까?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이 빌립보서를 읽을 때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 이 말이 그렇게 마음에 와닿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교인들이라고 느껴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원문을 제대로 읽어보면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여기에 성도들이라고 쓴 단어는 하기오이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하기오스, 거룩함을 말할 때 쓰는 아주 특별한 단어입니다. 아무 때나 쓰는 단어가 아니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지금 빌립보에 있는 교인들을 하기오이스, 거룩한 존재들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이 거룩한 존재들입니까? 빌립보서를 조금만 읽어봐도 빌립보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 안에 다툼과 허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주의자들에 대한 괴소문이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다툼도 이 빌립보 교회에서 보여집니다. 그리고 자주장사 루디아의 집에서 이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었지 않습니까? 여러 갈래로 얽히고 설켜 있는 문제들이 빌립보 교회에 그대로 남아 있었던 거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거룩한 존재들, 성도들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것은 행실로 거룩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누구도 거룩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사는 존재들은 거룩에 도달할 수가 없는, 도저히 거룩으로 변하여 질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그 존재들이 거룩한 존재로 변하여집니다. 성도들로 되는 거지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를 지칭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는 참으로 부끄럽고 참으로 수치스럽고 드러낼 것 아무것도 없는 존재 같지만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말씀하시면 거룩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가슴 벅찬 은혜예요. 복음의 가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복음은 내가 받은 복음을 전하는 것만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복음의 깊은 의미는 그 복음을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기쁨에 동참하는 거죠. 그래서 3절 5절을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복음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영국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죠. 하루를 행복하려면 이발을 해라. 한 달을 행복하려면 여행을 가라. 1년을 행복하려면 결혼을 해라. 평생을 행복하려면 남을 섬겨라. 우리가 익히 들어온 속담입니다. 이 속담의 의미를 한번 쭉 한번 생각해 보세요. 행복의 의미를 조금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행복은 참여에서 생겨나지요. 여행을 한다는 것도 참여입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는 것도 참여이지요. 그런데 정말 깊은 행복은 어디서 생겨난다고 말합니까? 나의 영역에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역을 뛰어넘어서 타인에게 나의 마음을 향할 때, 그 사람을 도울 때, 그 사람을 섬길 때, 그때 보다 깊은 행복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그리고 그 행복은 지금까지의 내가 누렸던 행복과는 차원을 달리하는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 이 의미 아니겠습니까? 신당역의 기적을 아십니까? 2013년 10월 신당역으로 지하철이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지하철이 그 신당역으로 들어가다가 급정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 철로 안에 끼어버렸거든요.
문이 열리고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여자분은 뭐 어머 어머 어떡해 저 피봐 놀라고 있었고, 어떤 사람은 빨리 119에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내 일도 아닌데 뭘 그렇게 신경 써, 그냥 좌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나와서 팔을 걷어붙이고 우리 한번 밀어봅시다 이러면서 열차에 두 손을 탁 갖다 대는 겁니다. 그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기가 찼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두 사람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이 학생, 일로 와서 좀 도와. 어떤 아저씨는 객차 안으로 들어가서 아니 지금 사람이 죽었는데 여기 앉아있으면 어떡합니까? 빨리 나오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열차에 다닥다닥 붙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아무렇게나 힘쓰지 말고 구호를 붙입시다. 하나, 둘, 셋. 계속해서 밉니다. 그러자 이 수십 톤 되는 열차가 기우뚱 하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지요. 감동적이에요. 왜 감동적입니까? 열차가 움직여서 감동입니까? 각자 다른 생각을 가지고 각자 다른 목적을 가지고 향했던 사람들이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마음을 모았습니다. 한 사람을 살려야겠다. 그 마음 가지고 하나가 됩니다. 동참이지요. 참여입니다. 이게 감동이 되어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복음은 부르심이고 복음은 참여입니다. 복음을 가장 핵심적으로 그리고 가장 웅장하게 우리에게 들려주는 책은 로마서죠. 로마서 1장 5절에서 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부르심, 소명, 이것을 헬라어로 클래시스라고 합니다. 이 클래시스라는 소명이 소명을 받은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가지고 마음속에 담은 자들이 모인 곳을 뭐라고 부를까요? 에클레시스, 에클레시아, 교회입니다. 루터는 그래서 이 클래시스, 소명의 의미를 확장시킵니다. 직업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도 이 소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가죽을 다듬고 그 가죽으로 구두를 만드는 사람도 그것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혁명적인 생각이었죠.
방향은 다르지만 이거와 유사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칼 막스예요. 칼 막스는 그리스말 클래시스에서 파생되어 온 그 라틴어 클래스에 집중합니다. 클래스가 뭡니까? 계급이지요. 막스는 이 계급에 참여하는 것으로 차별을 없앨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공산주의 사고를 한번 가만히 보세요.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면 아름답습니다. 숭고한 모습이 있어요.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막스가 보지 못한 사실이 뭡니까? 사람들을 누르고 누르고 눌러서 똑같은 상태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 그 속에 있는 마음도 평등하게 싹둑 잘라버릴 수 있습니까? 인간의 존재는 끊임없이 차별적입니다. 끊임없이 자기 욕망을 드러내기를 원해요. 아무리 평등하게 만든다고 해도 평등하게 될 수 없는 존재가 인간 존재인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투쟁을 통해서 평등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합니다. 투쟁이란 것 자체가 우월이고 열등입니다. 가능하지 않은 것을 가능하게 만들려고 했던 사람들인 거죠. 교회는 평등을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사랑을 말합니다. 교회는 우월과 열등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희생을 말합니다. 교회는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 다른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다름을 극복하기 위해서 알려고 합니다. 그리고 껴안습니다. 적극적으로 알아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다른 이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나의 기준을 무너뜨리기도 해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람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내가 녹아집니다. 그를 보살피기 위해서 내가 낮아지기도 하는 것이 교회 아닙니까? 빌립보 교회는 늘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었거든요. 인상을 찌푸리는 일들이 생기고 한숨이 내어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가만히 앉아있으면 가슴이 쿵쾅쿵쾅 뛰는 그런 불안한 일들도 생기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지금 말합니다. 내가 당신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빌립보 교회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합니다. 왜냐하면 빌립보 성도들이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는 일, 어려운 일도 있고 불미스러운 일도 있고 걱정되는 일도 있고 한숨 나는 일도 있지만 이 모든 일들을 복음에 참여하는 일로 이어지게 하신다는 말이죠. 그러면 복음에 참여하는 일은 어떤 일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이게 원문은 우리는 복음에 참여하기 때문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본문의 사실 내용은 조금 다릅니다. 헬라어로 보면요, ἐπὶ τῇ κοινωνίᾳ ὑμῶν εἰς τὸ εὐαγγέλιον이라고 나옵니다. 그 말을 여기서 들어보시면 낯익은 단어가 있죠. 코이노니아 그리고 εὐαγγέλιον. 코이노니아는 교제입니다. 그리고 εὐαγγέλιον은 복음이지요. 복음에 참여하다의 원래 의미는 복음 위에서 교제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어떤 조직에 들어갈 때, 우리가 어떤 공동체 안에 들어갈 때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존심이 있고요, 우월감이 있고요, 또 열등감이 있고요, 서로 다른 것들이 그 안에서 부딪힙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갈등이 생겨나게 되죠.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복음에 참여하는 일, 이것을 지금 뭐라고 원어에서는 말하고 있나요? 복음 위에 있는 교제, 복음 안에서의 교제. 복음 위에 있으면 우리가 뜨거워집니다. 복음이 우리를 가열시킵니다. 우리 마음에 여러 가지 복잡한 것이 있죠. 우리 마음에 꼬여 있는 것이 있죠. 우리 안에 갈라져 있는 것, 멀리 서 있는 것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 있으면 이것이 녹아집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복음 안에서 교제한다는 것은 하나님 사랑 안에 붙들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상처가 있지요. 상처를 입히고 또 상처를 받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이 뭔가요? 그 상처들보다 하나님이 훨씬 크십니다.
내가 받은 여러 가지 아픔보다 하나님께서는 더 큰 사랑이십니다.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가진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응답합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에 우리는 어떻게 응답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우리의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 사랑에 붙들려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의 그 큰 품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신령한 사랑의 능력이 우리를 붙잡고 이끌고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페이스북에서 이런 글을 봤습니다. 아버지가 암투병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험이 없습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직장 상사와의 관계가 너무 좋지가 않습니다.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려고 하면 정말 죽기보다 싫은 거예요. 직장을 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안팎으로 이 문제가 지금 터져 나오고 있죠. 주일에 예배 드리러 앉아 있으면 눈을 감으면 그냥 눈물이 주르륵 주르륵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날도 너무 잠이 안 오고 너무 불안해서 새벽에 새벽 기도에 나왔습니다. 근데 예배가 시작하자마자 눈물이 흘러서 그냥 고개를 숙이고 계속 작은 소리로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기도하는 시간이 돼서 깜깜해졌죠. 계속 자기 혼자 고개를 숙이고 흐느끼고 있는데 누군가 자기 어깨 위에 손을 잠깐 얹어주고 가는 겁니다. 또 조금 있으니까 또 다른 분이 자기의 어깨를 살짝 만져주고 갑니다. 그 이후로도 몇 분이 더 그렇게 하셨다고 해요. 이분이 그 새벽에 하나님께서 내 어깨를 만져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나의 이 휑한 마음에, 그 어려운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임하는 것 같습니다. 그 손이 누구의 손입니까? 누가 만져줬습니까? 하나님이 만져주셨죠. 사람의 손입니다. 사람이 어깨를 만져줬어요. 그러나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 손이 어떤 손입니까? 복음으로 뜨거워진 손입니다. 복음에 참여하는 손이죠. 복음으로 도와주려는 손입니다. 나도 그렇게 힘들 때 하나님께서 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당신에게도 이어지길 원합니다. 이 마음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힘들 때 하나님이 날 살려주셨습니다. 그 생명의 능력이 당신에게도 흘러가기 원합니다. 이 마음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빌립보 교회를 누가 세웠습니까? 어떤 사람은 자주 장사 루디아가 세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루디아가 처음 집을 열어서 그 집에서 교회가 시작됐죠. 또 어떤 사람은 빌립보 감옥의 간수가 회개하고 자복해서 그때부터 교회가 세워졌습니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무슨 말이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다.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누가 세웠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셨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이끌고 가셨습니다. 그 과정 속에 루디아도 사용하시고 바울도 사용하시고 감옥의 간수도 사용하셨지요. 우리가 이 벧엘교회를 생각할 때 이 마음이 우리 안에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어린이 주일에 제임스 로드라는 그 분을 제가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분이 기독교 교육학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교수님인데요. 이분이 강의를 하면 아주 열정적으로 강의를 하십니다. 왜냐하면 강의 내용에 자기 간증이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이 로드 교수님의 이론이 철저하게 그 아주 신비로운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한 것에서부터 비롯됩니다. 딸이 교통사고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차에 깔려서 거의 죽을 뻔했는데 살아났죠. 그 이후에 굉장히 큰 허무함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던 존재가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존재하지 않지요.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도저히 자신이 없습니다. 의미가 사라진 땅, 허무의 그 깊은 바다에서 살 수 있는 소망을 다 잃어버렸죠. 그런데 어느 순간 이분이 달라집니다. 그 달라진 이유가 하나님의 그 신비한 위로에 사로잡힙니다. 그것을 이분은 이 이론 중에 void, 허무함이 거룩함을 만났을 때 거룩함이 허무함을 없애버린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절망감에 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총에 쪼이기만 하면 그 마음이 살아납니다. 아무리 허무하고 아무리 부질없다고 생각한 마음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기만 하면 그 마음에 생명의 싹이 돋아납니다. 다시 소망이 생기고 가장 소중했던 것이 다 깨져도 그것들이 다시 붙어지기 시작합니다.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허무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만나는 것. 욥이 그랬지 않습니까? 다윗이 그랬지 않습니까? 요셉이 그랬어요. 베드로가 그랬고 바울이 그러했습니다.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고 우리가 노력하지요. 그러나 우리의 모든 열심과 우리의 모든 계획과 우리의 모든 의도를 뛰어넘으신 하나님의 착한 일, 그 시작하신 오묘한 섭리가 우리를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 만날 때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손을 부지런히 돌리지요. 그러나 부지런히 돌리던 손을 잠깐 멈추고 손을 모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잠깐의 호흡을 멈추고 긴 호흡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아파도, 아무리 고단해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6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시는 줄을 벧엘교회는 확신합니다. 아멘.